요즘에
너무나 금실이 좋은 네, 부부예요. 학원 원장님이고 견우직녀 유튜브죠. 노란 참 옷도 멋지고 부부지간의 금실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거실에서 거실에서 이렇게 찍어보겠습니다. 제 젊은 날 사진도 보이고요. 또 우리 동생이 황선님께 여기 박영재 원장님과 사진도 보이고요. 여기 중계사 활동도 보이네요. 어, 강대 전국 일 등 장기왕, 예. 세계 장기대 사이, 예. 네, 이렇게 딱 상표가 이렇게 내가 선반에 만들어놨어요. 저쪽도 상표가 저도 이렇게 멋지게 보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오, 멋집니다. 댄스는 건강에 최고고 최고 예술이죠. 네. 아름다운 세계, 멋진 사람들 세계문학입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세계적인 댄스대회입니다. 세계 댄스대회를 열리고 있어요. 제 젊은 날 사진도 보이고요. 다시 댄스 보죠. 음악이 좋습니다. 네, 중계작품도 보이고, 공인이요. 강릉단에게 장기왕, 전국이 장기 세계 사이. 네, 상장. 자, 이렇게 보이네요. 저쪽도 상표 또 이렇게 멋지게 보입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제가 몸이 아파서요. 한번 나가려고 했는데 늦었네요.
네, 십자가도 이렇게 보이고, 목사님이 이렇게 우리 와이프 세례 주는 장면, 저 목사님이 세례 주는 장면, 또 우리 의동생이 박영재 원장님께 난도 그려지고요.
예, 남겨야 된 게 있어요.
네. 파트너하고 이렇게 찍었죠? 세계대회 멋진 또 보죠?
예, 예. 오월 며칠 날이요?
댄스란 멋져요. 네, 멋집니다.
오늘이 며칠?
세계적인 선수들이니까.
몸이 아픈 바람에. 오늘 월요일이요? 예, 예.
네, 저런 선수들하고 살라니까 힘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잘 다녀오세요.
<laughs> 하지만 해내는 겁니다. 음악은 다 그 뭐, 이쁘게 치고 밉게 치고 차이지 뭐.
감사합니다.
세계 댄스죠? 댄스 스포츠입니다. 자이브, 차차차, 이렇게 해야. 하이토틀에서 이렇게 하죠. 오토틀이나.
십자가가 보이네요.
좀 해야 되겠다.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길 원합니다. 내가 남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나도 남으로부터 사랑과 용서를 받는 것이, 내가 남을 사랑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나도 남으로부터 사랑과 용서를 못 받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을 씻는 것은 난쾌와 실망을 거두는 것이고, 감사의 기쁨 기도는 하늘도 움직이는 겁니다. 멋지네요. 네, 멋진 댄스. 사랑하는 친구, 지인분들, 사랑하는 모든 분들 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나이가 들면 계급장이 없습니다. 너도 나도 다 동일합니다. 먼저 가느냐 나중에 가느냐, 네, 그것뿐 아무것도. 예, 끝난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